마이크 테스트.
제 남자친구랍니다.
그 철식이 형님께서 감기에 걸려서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.
남자로서 누가 봐도 어디에 내놔도
별!
부끄럽죠.
그래, 맞다. 저 홍반장한테 한번 가봐.
홍반장이요?
난 무슨 일이든 일당으로 계산하거든.
국내 최저가 일당 오만 원 어때? 물론 야매야.
본명 홍두식. 박신인데도 동네 일 도와주면서 이것저것 배우기 시작했고.
어? 여기서 뭐해?
뭐 하긴 일하지. 식사했습니다. 내가 내일 바빠가지고 그냥 가져왔어.
배짱이 그렇게 좋아서 귀신도 홍반장을 만나면 벌벌 떨면서 울고 간대.
아, 나 저!
세상에서 제일 할 일 없는 사람 같지 않냐? 첫눈에 반했대나 뭐래나.
몇 살인데?
스물일곱.
눈가에 주름이 장난이 아니구만.
그래, 서른이다. 제대로 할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지?
시비 거는 거냐? 아이고, 옷 입은 꼬락서니 하고는. 좀 똑바로 좀 치라.
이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? 이렇게 하면 안 친해져? 어찌나 좋다고 매달리던지. <laughs> 내가 좀 남자들한테 인기 없는 타입인가 봐.
그건 그렇지. 남자들은 이쁜 여자들을 좋아하니까.
어제 우리 아무 일도 없었지, 그치?
짜증나 진짜.
너 홍반장하고 잤다며? 동네 소문 쫙 퍼졌어.
제 여자친구랍니다. 아무리 봐도
어느 별나라에서 온 공주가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상상.
재수없죠.
당신이 뭔데 난리야?
나? 이 동네 반장이다.